저는 소꿉친구였던 남편과 22살에 사고를 쳐서 일찍 결혼하게 됐어요. 둘 다 소위 동네에서 문제아였고 고졸로 생계를 이어갈 능력이 없었어요. 하지만 덜컥 아이가 생기는 바람에 시어머니가 운영하시던 시장 어귀의 생선가게에서 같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정신을 차려서 정말 열심히 일을 했어요. 덕분에 돈을 모아서 생선가게는 접고 해물찜으로 업종을 변경해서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물론 그간 저는 시집살이도 하고 돈도 버느라 힘들게 지내긴 했어요. 근데 최근에 집에 큰일이 생기면서 저는 사장님이 됐고 집안에서 떵떵거리면서 살게 됐죠. 오늘은 어떤 사건으로 제가 시댁에서 큰 소리 내게 됐는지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남편한테는 5살 어린 남동생이 있는데요. 저희가 사고 쳤을 때 고등학생이었죠. 저희가 아이를 키울 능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생선가게에서 일하는 모습을 보고는 자기는 저렇게 살 수 없다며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더군요. 그래서 결국 의사가 됐고 같은 학교 동기랑 결혼을 했어요. 근데 동서는 뭐가 그렇게 바쁜지 결혼 초에는 몇 번 명절에 일찍 와서 요리를 하고는 어느 순간부터 아예 명절에 오지 않더군요. 최근 명절에도 동서는 오지 않고 도련님만 왔어요. 도련님, 아니 서방님, 왜 혼자 오셨어요? 동서랑 민준이는 내일 명절 당일에 오는 거예요? 아, 형수, 이 사람 이번에도 못 올 것 같아요. 병원 일이 바쁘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논문도 하나 쓰고 있는데 그것도 해야 되고요. 조만간 교수 임명될지도 몰라서 매일매일 바쁘대요. 내일 잠깐이라도 오겠다 했는데 제가 그냥 오지 말고 일이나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형수님, 서방님 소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영 적응이 힘드네요. 그러냐? 잘난 며느리가 바쁘면 명절에 못 올 수도 있지. 괜찮다. 어차피 걔는 요리도 못해서 도움도 안 되고 우리 집에는 네 형수가 일하면 되니까. 어머니, 말씀이 왜 그러세요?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도움되고 좋죠. 동서가 없으면 저 혼자 다 해야 되잖아요. 어머니도 일 안 도와주시면서요. 시어머니 앞에서 제가 대놓고 불평을 늘어놓자 저에게 눈이 살짝 흘기시더니 제 말을 무시하시더군요. 근데 둘째가 바쁘면 민준이를 데려오지 왜 안 데려왔어? 아, 민준이는 처갓집에 보냈어요. 사실 저도 엄청 바빠서 며칠 병원에서 밤새웠거든요. 저랑 와이프 둘 다 바쁘니 밥도 잘 차려주기 힘들고 밤늦게까지 집에 혼자 있어야 돼서요. 명절도 껴있어서 겸사겸사 처가에 맡겼어요.
그래, 그렇게 바쁘면 우리 집에 보내지 그랬어. 우리 강아지 나도 보고 싶은데 말이야. 예전부터 엄마한테 신세 많이 졌잖아요. 갓난쟁이일 때도 늘 아이 봐주시고 저희 집 밑반찬도 늘 해다 주시고 오셔서 청소도 해주시고요. 집사람이 시댁에 신세를 많이 져서 늘 미안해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즘에 저희가 바쁘면 처가에다가 많이 부탁하고 있어요. 장모님이 하시던 가게 접으시고 이제 집에서 쉬고 계셔서요. 엄마는 해물찜 가게 운영하니까 바쁘시기도 하고요. 그럼 못 온다고 미리 전화라도 해주지 그랬어요. 음식을 동서랑 민준이 몫까지 해뒀는데 다음부터는 동서한테 전화로 미리 말 좀 해달라고 전해주세요. 아무리 바빠도 전화통화 1분 할 시간도 없겠어요? 매번 바쁘단 핑계를 대며 명절에 안 오는 동서. 이번에도 동서가 없어서 제가 온종일 가족들 뒤치다꺼리를 할 생각을 하니 열이 받아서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시어머니는 전화 한 통도 없는 동서에게 화를 내기는커녕 바쁜 며느리가 못 올 수도 있다고 괜찮다고 하는 모습에 제가 한마디를 했어요. 전화통화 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쁠 수도 있지. 그리고 넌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래? 시애미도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네가 시집살이를 시키려 그러니? 이게 시집살이라고요? 전화 한 통 하라고 하는 게 무슨 시집살이에요? 제가 이 집에서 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당한 게 시집살이죠. 못 온다고 전화 안 하는 게 시댁에 대한 예의가 없는 거죠. 네가 뭘 알겠니? 대학 문턱에도 간 적도 없는 애가 대학교 교수한다는 애가 얼마나 바쁜지 어떻게 알아? 아이고, 또 이 사람 때문에 두 분 싸우시겠네. 그만들 좀 하세요. 저 배고프니까 밥 좀 내어주세요. 도련님이 가운데서 중재를 해서 이번 명절에는 큰 소리 안 나고 넘어갈 수 있었어요. 저에게는 아들 하나랑 딸 둘이 있었어요. 위로 두 명은 대학교에 갈 생각이 없다고 해서 수능도 안 보고 바로 취직을 했고, 막내딸은 대학교에 가고는 싶다 했는데 자꾸 떨어져서 수능 공부만 몇 년을 하고 있었죠. 엄마, 할머니, 저 대학교 붙었어요. 저도 드디어 대학생이 된다고요. 어머, 우리 딸 장하다. 우리 집에서 대학 간 사람 너밖에 없네. 나랑 네 아빠는 고졸이고 첫째랑 둘째도 대학 안 가고 바로 취직했잖아. 아이고, 장하다 내 딸. 그래 윤지야, 드디어 해냈구나. 잘했다. 축하한다. 이 할미가 용돈 좀 챙겨주마. 그동안 공부하느라 고생했는데 예쁜 옷도 사입고 화장품도 사고 머리도 하고 해.
네, 감사해요, 할머니. 이제 더 이상 수능을 안 봐도 된다니. 대학교 붙은 것도 기쁘지만 공부 안 해도 돼서 너무 좋아요. 무슨, 대학교 가면 더 열심히 공부해야지. 그래야 장학금도 받고 좋은 회사에 취직할 거 아니야. 벌써부터 놀 생각이냐? 아니에요. 대학교 가면 공부 열심히 해야죠. 그래도 입학 전에 놀아야죠. 수능 3번 보느라 문제집을 얼마나 많이 봤는지. 이제는 글자만 봐도 머리 아프고 어질어질해요. 입학 전까진 맨날 놀 거예요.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그래, 3년 동안 수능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다. 입학까지 좀 놀아. 엄마도 용돈 챙겨둘 테니까 아빠한테도 얼른 연락해야겠다. 너 삼수 만에 대학생 됐다고 아빠가 엄청 좋아하실 거야. 막내딸이 삼수해서 대학에 들어가게 된 것이었죠. 그리 좋은 학교는 아니었지만 저희 집에 대학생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집안 사람들이 다들 축하해줬어요. 한동안 집안에 웃음꽃이 활짝 폈죠. 동서의 전화가 있기 전까진요. 어? 그래. 아이고, 민준이가. 그럼 민준이 천재야? 부모가 훌륭하니까 자식도 훌륭한 거지. 대단하네, 대단해, 내 손주. 주말에 가족들이랑 다 같이 모여 앉아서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을 때였어요. 웬일인지 동서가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어머니, 무슨 일이에요? 민준이 뭔 일이 있어요? 동서가 뭐래요? 아니 글쎄, 우리 민준이가 천재래 천재. 그 머리 좋은 애들만 들어간다는 영재원? 뭐 거기에 합격했다고 연락했지 뭐냐? 영재원? 민준이 초등학생인데 나보다 똑똑한 거 아니야? 영재원이 그렇게 대단한 곳이야? 일반 애들보다 월등히 뛰어난 애들 모아다가 교육하는 곳이라 하더구나. 아무래도 우리 민준이는 지 어미 아비 똑 닮아서 똑똑한가 봐. 학원 같은 데도 안 보냈는데 혼자 매일 책 읽고 공부하다가 붙었대. 네? 학원을 안 보냈다고요? 요즘 어린애들 수학, 영어, 국어, 수영 등등 학원을 온종일 뱅뱅 돌린다던데 당연히 동서도 민준이 학원에 그렇게 보냈으니 그런 곳에 들어갔겠죠. 예전에 민준이가 저희 집에 왔을 때 학원 다니는 거 힘들다고 말했던 기억도 나고요. 뭐 학원 다니든 안 다니든 그게 무슨 소용이냐? 온종일 학원에만 있어도 머리 나쁜 애들은 그런데 못 들어가지. 우리 민준이가 똑똑하니까 들어갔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어.
그래, 거기가 공부시킨다고 아무나 들어가는 데가 아니긴 하지. 근데 이러다가 민준이도 의사 되는 거 아니야? 작은 아빠네는 대대로 의사 가면 되겠어. 자식은 다 부모 따라가는 거지. 봐라, 네 자식들은 너 닮아서 둘은 대학교 갈 생각도 않고 하나는 삼수해서 겨우 대학 들어갔지 않냐. 민준이는 지 부모 닮아서 타고나게 천재고 아들들은 DNA가 다 똑같은데 자식들이 이렇게 차이 나는 거 보면 엄마 유전 영향이 미친 것 같다. 아무래도 네가 공부를 못해서 네 자식들이 머리가 안 좋은 거야. 윤지 이것도 엄마 잘못 만나서 머리가 안 좋게 태어난 거지. 둘째같이 똑똑한 엄마한테 태어났으면 한 번에 척 좋은 대학교 붙었을 텐데. 어머니, 갑자기 민준이 얘기하다가 왜 불똥이 저한테 튀는 거예요? 우리 애들이 공부 못하는 게 제 탓이라고요? 제 남편도 저랑 똑같이 공부 못했는데요. 부모 영향이라고 하면 남편 탓도 있는 거죠. 걔는 머리는 좋아. 머리는 좋은데 공부에 흥미가 없었던 거지. 봐라, 동생은 학원도 안 보냈는데 혼자 공부해서 의사 됐지 않냐. 똑똑한 머리 유전자는 타고난 거야. 시어머니는 갑자기 손주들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아들들은 본인이 똑똑하게 낳았다고 저희 아이들이 공부 못하는 건 제 탓이라고 억지 아닌 억지를 부리셨죠. 저만 비하하는 게 아니고 괜히 열심히 해서 대학 간 저희 딸까지 못난이 취급하시는 것 같아서 화가 치밀었어요. 어머니는 초등학교밖에 못 나오셨잖아요. 글자도 잘 모르시면서 무슨 그 유전자 그대로 물려받았으면 도련님 의사 못 되는 게 맞았을 텐데요. 뭐? 나 때는 여자는 공부를 안 시켜줬어. 알아? 초등학교도 안 보내주려고 하는 거 내가 공부하고 싶다고 파락파락 우겨서 들어간 거야. 내 몸에는 공부에 대한 유전자가 있다고. 아, 네네. 어련하시겠어요. 공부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시네요, 어머니. 그이도 어머니 유전자를 제대로 물려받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사실 이렇게 저를 무시하는 게 하루 이틀은 아니었어요. 둘째 도련님이 의대에 합격하고부터는 시어머니의 자랑이 되었고 둘째 도련님과 저희 가족들을 은근 차별하셨죠. 근데 도련님이 의사 며느리까지 데려오니 이후로부터는 노골적으로 도련님네 가족들만 예뻐하시더라고요. 저는 지금 사는 동네에서 오랫동안 살았어요. 남편이랑 같은 중고등학교를 나왔고 이후로 이사를 간 적이 없었죠.
그래서 동네에 어릴 적부터 친한 친구들이 많았는데요. 하루는 친하게 지내는 친구 4명과 모여서 수다를 떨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한 친구가 여행 가자는 말을 하더군요. 얘들아, 우리 이번에 여행 한번 가자. 우정여행. 솔직히 우리 이제 더 늙으면 어디 놀러 다니기도 힘들 거 아니야. 여기저기 아파서. 그러니까 더 늙기 전에 한번 우정여행 가자. 여행? 좋지. 그래, 우리 한번 넷이서 여행 가자. 젊을 때는 여기저기 같이 다녔는데 결혼하고 이렇게 살다 보니 이렇게 카페에서 수다 떠는 거 말고 멀리 나간 적은 없는 것 같네. 그래, 좋지. 어디 여행 갈래? 나도 가게 하루 이틀 정도는 뺄 수 있어. 우리 겨울바다 보러 부산이나 갈까? 아니면 여수? 부산, 여수? 됐어. 거기 말고 우리 하와이 한번 가자. 내가 아는 사람이 여행사에서 일해가지고 좀 싸게 갈 수 있거든. 다음 달에 하와이 여행 특가 나온다고 하더라고. 어때? 그래서 제가 아휴, 근데 하루 이틀이면 모르겠지만 나는 잘 모르겠어. 열흘이나 가게 비운다고 하면 남편이나 시어머니나 안 된다고 할 것 같은데. 야, 그러지 말고 같이 가자. 그간 열심히 살았으니까 휴가 한번 보내달라고 해봐. 솔직히 그 해물찜 가게도 네가 요리 솜씨가 좋아서 장사 잘 되는 거잖아. 예전에 니네 시어머니가 하던 생선가게 네 덕분에 음식점으로 바꾼 건데 네가 사장인데 열흘 논다고 하면 누가 뭐라 그래. 그래, 허락하든 안 하든 뭔 상관이야. 그냥 가자. 내가 이번에 허리 삐끗했잖아. 근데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평생 허리 못 쓰고 이렇게 누워 지내면 어쩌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다행히 지금 낫긴 했는데 병원에 있으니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 너도 나중에 어디 아프고 하면 매일 가게일만 했던 거 후회한다. 이번에 세게 말해. 한번 휴가 간다고. 하지만 저의 이야기를 듣고 친구들은 저에게 여행 간다고 잘 구슬려 보라고 하더군요. 그간 해외여행 한 번도 못 해봤다고 하면서 말해보면 보내줄 수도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그날 저는 집으로 가서 남편한테 말을 했어요. 여보, 나 다음 달에 여행 좀 가려고. 현미, 숙자, 윤이랑 가도 될까? 여행? 걔네랑 여행 간다고? 그래, 가. 당신은 언제 나한테 허락받고 친구들이랑 놀았어? 알아서 해.
그게 우리 하와이로 여행 가려고 하거든. 우정여행 말이야. 근데 한 10일 정도 일정이래. 뭐? 10일? 하와이? 이 여편 내가 뭔 소리야? 가게는 어쩌고? 가게는 당신이 알아서 운영해. 내가 양념장 만들어둔 걸로 요리하면 되는데 뭘 그래? 당신도 양념장 만들 줄 알고. 하루 이틀이면 몰라도 열흘이나 빠지면 안 되지. 당신이 주방일 전체적으로 다 보는데 당신이 빠지면 누가 해? 나는 할 줄도 모르고 어머니는 나이가 많아서 혼자는 못 하시잖아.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 내가 여행 갔을 때 일 더 시키면 되겠네. 당신이 직원 2명 못 하니까 당신 빠지면 일하는 사람 2명은 더 일해야 되는데 그럼 인건비가 얼마나 더 드는지 뻔히 알면서 요즘 장사도 잘 안 돼서 마이너스인 거 몰라? 이번에 막내 대학 가서 큰 돈도 들고 그리고 하와이면 여행 경비도 많이 들 텐데 안 돼. 국내 여행 하루 이틀이면 몰라도 해외여행은 안 될 것 같다. 해외여행은 다음에 가. 다음에 보내줄게. 야, 다음에 언제? 나 다 늙어서 가게 일 못할 쯤 되면 보내줄 거냐? 그리고 네가 나랑 여행 한번 간 적이 있어? 우리 어릴 때 사고 쳐서 결혼해서 결혼식은커녕 신혼여행도 못 가봤는데 나도 이참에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좀 한번 가보자. 남편이 돈 핑계를 대며 여행을 못 가게 하자 저도 언성이 높아졌어요. 근데 그 소리가 좀 컸는지 시어머니 귀까지 들렸던 모양이더라고요. 결국 시어머니가 저희 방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저희 싸움에 끼게 되셨습니다. 내가 방 밖에서 이야기 소리를 들어보니 어미 너 해외여행 가고 싶다고? 어머니, 저희 이야기 소리가 밖에까지 들렸어요. 그렇게 큰 소리로 나 여행 가고 싶다 소리를 지르는데 안 들리겠냐? 너 일부러 시애미 들으라고 크게 얘기한 거 아니었어? 아니에요, 그런 거. 이왕 어머니도 들으셨으니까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 다음 달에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갈 거라서요. 10일 정도 가게 비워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빠지는 날에 다른 직원들 추가 근무하라고 할 테니까 그런 줄 아세요. 사장이 놀러 간다고 가게를 비우는 게 그게 말이 되냐? 어? 그 가게 어차피 남편 거잖아요. 늘 남편이 사장이고 저는 주방장이라고 하셨으면서 왜 갑자기 저한테 사장이라고 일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 너 말 잘했다. 네가 직원이고 네 남편이 사장이면 사장 말을 잘 들어야지. 사장이 빠지는 거 안 된다고 하는데 그럼 네 알겠습니다 할 것이지 뭔 말이 그렇게 많어? 저 해물찜 가게 오픈하고 10년 동안 매일같이 일했어요. 휴무일 외엔 문 닫은 적도 없고 아파도 아픈 몸 이끌고 나가서 일했다고요. 게다가 명절이나 휴무일에는 가게 문 닫지만 집에서 일하느라 365일 내내 일했는데 친구들하고 여행 가서 열흘 정도 좀 놀다 오면 안 되나요? 제가 살아온 인생을 하소연하듯 말했더니 남편은 말이 없었어요. 시어머니도 잠시 할 말이 없으신 듯 했지만 이내 말씀을 이어가셨죠. 다음 달에 내 생일인데 네가 어디 간다는 거야? 너 일부러 시애미 생일상 차리기 싫어 그러지? 어머니 생일상은요, 잘난 둘째 며느리한테 받으세요. 왜 저한테 매번 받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하와이 여행 이야기는 그 이후로 일주일 정도 저희 집에서 계속 나왔어요. 하지만 남편과 시어머니의 성화에 제가 지고 말았죠. 저는 결국 친구들과 함께 있는 단톡방에 못 간다고 말을 했어요. 친구들은 아쉬워했지만 어쩔 수 없었죠. 그리고 친구들끼리 하와이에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하와이에 간 친구들은 저를 잊지 않고 하와이 풍경이 담긴 사진들을 계속 단톡방에 보내줬어요. 그리고 어떤 한 사람을 만났다면서 재미난 이야기도 해주더군요. 하와이 여행 사건이 있고 얼마 뒤 동서가 전임교수가 됐다는 소식을 알려왔어요. 시어머니는 축하해주겠다고 도련님네 가족을 불렀습니다. 그날은 가게도 일찍 문을 닫고 도련님네가 오기를 기다렸어요. 어머니, 저희 왔어요. 아이고, 우리 교수 며느리 왔어? 고생했다. 의사 되는 것도 힘든데 거기다 교수라니 정말 자랑스럽구나. 우리 천재 손주도 왔네. 엄마, 근데 가게에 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요즘 장사 잘 안 되는 거예요? 장사가 잘 안 되는 게 아니고 오늘은 점심 장사만 한다고 하고 저녁 장사는 안 했어. 오늘 우리 며느리 교수 된 거 축하하는 자리라서 가족들끼리 시간 보내려고 가게 비워뒀다. 아니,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어머니. 교수 된 게 큰일도 아니고요. 큰일이 아니긴 엄청 대단한 일이지. 마음 같아서는 가게에다가 플랜카드라도 걸어두고 싶은걸. 우리 며느리 의대 교수되다. 이렇게 말이다.
시어머니는 도련님네 가족을 엄청 반기더라고요. 저를 대할 때와는 사뭇 다른 그 모습이 아니고 보이긴 했지만 어쨌든 교수가 되는 건 대단한 일이고 힘든 일인 걸 알기에 저도 동서에게 웃으면서 축하의 인사를 건넸어요. 얘들아, 여기 앉아라. 너희 주려고 싱싱한 해산물 가득 준비해뒀으니까 많이들 먹어. 얘 첫째야, 너 거기서 뭐하냐? 가서 얼른 밑반찬이랑 식기들 가져오지 않고. 네? 아, 네, 알겠어요. 제가 준비해 올게요. 빨리빨리 좀 가져와. 왜 이렇게 굼뜨니? 애들 배고프겠다. 근데 시어머니는 저를 종업원 대하듯 이거 해와라 저거 해와라 시키시더군요. 저보고 같이 동서 축하해주자고 하시더니 그냥 부려먹으려고 계속 집에도 못 가게 붙잡고 있었던 모양이었어요. 주방에 들어가면 내가 얼음 위에 꺼내둔 전복이 있을 테니 그거 먼저 내오고 그 뒤에 요 옆에서 해물찜 불 위에 올리고 잘 익혀서 먹기 좋게 잘라서 다오. 우린 전복 먹고 해물찜 먹을 테니. 그리고 비싸다는 전복을 가져오게 하시고는 옆에서 손수 구워주시더라고요. 저한테는 손님한테 하듯이 해물찜을 익혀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놓으라고 하셨고요. 사실 저도 같이 먹을 줄 알았는데 저는 엉덩이 붙이고 식탁에 앉아있을 시간도 없었어요. 왠지 이 축하 파티에 저는 가족의 일원이 아닌 자기네들 식사에 도우미 역할로 부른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만 들어서 기분이 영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해물찜을 익히고 나서 저도 옆자리에 앉아 먹으려 했더니 시어머니가 대뜸 저를 주방으로 데리고 가시더군요. 그리고는 식자재 냉장고에서 꼬막 30kg짜리 포대기를 저에게 던지셨죠. 넌 집에 가서 밥 먹고 일단 이 꼬막부터 손질해 놔라. 네? 저보고 지금 이걸 손질하라고요? 밥은 집에 가서 먹고요?